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월요일, 오전부터 비가 내려서 복합비료를 뿌리고 있습니다. 두릅밭에. 그런데 똥인지 된장인지 꼭 먹어봐야 아냐 라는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저한테 어울리는 말 같습니다. 제가 키가 백육십 몇인데요. 이거 하나 짊어지면 힘듭니다. 이십 킬로그램을 넣고 뿌리면서 저 경사진 곳을 걸으려고 하니 무척 힘듭니다. 다음에는 일 톤 트럭 위에 올라타서 운전병을 한 명 두고 일을 하든가, 제가 운전하고 인부를 한 명 사역하든가 그래야겠습니다. 어우, 너무 힘듭니다.